자, 탄젠트의 합과 차를 이용한 가장 대표적인 문제입니다. 자, 꼭 기억을 합니다. 학교 시험에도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. 자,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찾아내시오 하는 겁니다. 1학년 때 어떤 직선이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θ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요 직선의 기울기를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. 요 직선의 기울기는 이 각의 탄젠트다 하는 겁니다. 자, 직선 위의 한 점에서 X축에 수선을 그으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요 직선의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, 그 밑변분의 높이가 요 각의 탄젠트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직선이 주어지면 기울기가, 그 X 앞에 있는 기울기가 탄젠트 값이다 하는 겁니다. X축, Y축이 요래 있고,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한 직선 요래 지나가고 한 직선이 요래 지나갑니다. 그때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중에 요 예각의 크기 시타라고 놓읍시다. 연말을 찾아라 하는 겁니다. 자, 요 직선식이 y는 ax 더하기 b고, 그 다음에 요 직선식이 y는 a-x 더하기 b-라고 합시다. 요 직선이 이루는 요 각을 알파라고 놓고 요 직선이 x축하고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놓읍시다. 자, 그래주면 요 직선의 기울기 a가 이루는 각이 알파니까 탄젠트 알파다 이 말입니다. 요 직선의 기울기 a-가 이루는 각의 탄젠트 베타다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구하라는 각 요 시타하고 요 알파 베타 사이에서는 요 알파가 요 삼각형의 외각입니다. 그래서 알파 이놈이 베타 더하기 시타고, 내가 찾는 각 시타니까 베타를 넘기가 시타라는 놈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구하라는 각은 시타인데 이놈이 바로 구해지는 게 아니고 탄젠트 시타의 값을 먼저 찾는 겁니다. 탄젠트 시타. 근데 시타 자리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잡아 있는 겁니다.
됐습니까? 그러면 탄젠트의 빼기니까 이놈은 1 더하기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, 탄젠트 베타, 위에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요래 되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찾아라는 각은 무슨 각? 예각. 예각이니까 뭐 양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절대값을 붙여버리는 거예요. 근데 이놈이 뭐 탄젠트 알파가 직선의 기울기, 탄젠트 베타가 직선의 기울기였습니다. 그래서 결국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들이 요 자리에 들어가면 구하라는 각에 탄젠트의 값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. 그 값을 가지고 요 각이 몇 도인가 찾아내시오 하는 겁니다. 꼭 기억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중에 예각을 찾아라 하는 겁니다. 자, 44번. 자, 두 직선이 하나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7, 그 다음에 하나는 2x 요래 주어지가 있습니다. 자, 두 직선의 기울기 하나는 마이너스 3, 하나는 2 이 말입니다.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중에 예각의 크기를 구하시랍니다. 그럼 요 예각을 갖다가 뭐 시타라고 놓으면 탄젠트 시타는 절대값, 그 다음에 분모에 1 더하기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, 위에는 기울기 빼기 기울기 요래 되는 겁니다. 요 자리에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절대값 1 더하기, 자, 위에 놈 기울기, 그 다음에 밑에 놈 기울기, 그 다음에 위에 놈 기울기 빼기 밑에 놈 기울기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분모가 마이너스 5가 되고 분자도 마이너스 5가 돼가 얼마? 1이 되네. 그러면 탄젠트의 값이 얼마? 1이 되는 요 예각은 45도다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찾아내는 겁니다. 이 공식 하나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.